안녕하세요 여러분. ITQ 엑셀 이천십 강의를 맡게 된 강사 김은희입니다. 자, 이렇게 온라인 강의를 통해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자, 앞으로 ITQ 엑셀 이천십 자격 취득을 위해서 저와 함께 여러 가지 내용들을 배워보실 텐데요. 자, 본 강의는 실제로 출제가 되었었던 기출 문제를 완벽하게 분석해서 반영된 강의입니다. 자, 그래서 기초가 없어서 고민을 하셨던 분들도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고 또 즐겁게 배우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무엇보다도 실제 시험에 나왔었던 유형을 꼼꼼하게 파악해서 배울 수가 있겠습니다. 자, 본 수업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서 ITQ 자격을 취득하실 수 있도록 앞으로 저와 함께 열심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본격적인 수업에 앞선 첫 시간, 오리엔테이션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자, 이번 일 강에서는 ITQ 시험 소개 및 개요에 대한 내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ITQ라고 하는 시험이 어떤 시험인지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ITQ라고 하는 시험은 정보기술 자격이라고 합니다. 자, 이 정보기술 자격 ITQ 시험은 Information Technology Qualification이라고 하는 것의 약자로서 ITQ라고 불리게 되는데요. 자, 정보화 시대의 정보기술 활용 능력을 객관적으로 평가해서 정보기술 관리 및 실무 능력 수준을 인증하는 국가공인 자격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ITQ라고 하는 자격 시험은요, 정보기술 실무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응시를 하실 수 있고, 또 응시하실 수 있는 과목에는 아래 한글, 엠에스 워드, 한글 엑셀, 한글 액세스, 한글 파워포인트, 그리고 인터넷이라고 하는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실무 능력을 객관적으로 평가한다라는 부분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시험은 별도의 필기시험 절차 없이 누구나 바로 실기시험에 응시를 하셔서 실기시험 성적에 따라 자격을 부여를 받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중 우리는 앞으로 이 한글 엑셀이라고 하는 과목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이 시험 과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응시하실 수 있는 과목이 아래 한글, 그리고 엠에스 오피스 계열에서 엠에스 워드, 그리고 한글 엑셀, 한글 액세스, 한글 파워포인트가 있고요. 그리고 인터넷이라고 하는 과목이 있습니다. 자, 각 과목별로 응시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의 버전이 제한되어 있는데요.
자, 우선, 어, 아래 한글 같은 경우는 공식 버전이 아래 한글 이천칠, 이천십 버전, 그리고 하위 버전은 아래 한글 이천오 버전이 있고요. 그리고 오피스 프로그램에서는 공식 버전이 엠에스 오피스 이천칠 버전과 이천십 버전입니다. 하위 버전으로도 응시가 가능한데 엠에스 오피스 이천삼 버전으로 응시가 가능하고요. 인터넷의 경우에는 엠에스 인터넷 익스플로러라고 하는 브라우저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말씀드린 이 공식 버전과 하위 버전에 대한 차이는요, 응시 가능 회차에서 구분이 되는데요. 자, 우리 지금 공식 버전은요, 엠에스 오피스 이천칠 버전과 이천십 버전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엑셀이라고 하는 과목의 시험을 보시려면 엠에스 오피스 이천칠이나 이천십 버전 응시가 가능하다라는 얘기인데, 이 공식 버전은 매달 치러지게 되는 전 회차의 응시가 모두 가능합니다. 자, 하지만 하위 버전의 경우에는요, 특별시험과 수시시험에서만 응시를 하실 수 있다라는 제약점이 있어요. 자, 하지만 우리가 뭐 굳이 과거의 버전으로 시험을 볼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앞으로의 강의는 엠에스 오피스 버전 중에서도 이천십 버전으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미리 수업에 대한 준비를 하실 때 본인이 사용하시는 컴퓨터에 엠에스 오피스 이천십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잘 설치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엠에스 오피스 이천십을 설치하시게 되면 이때 사용할 수 있는 엑셀 프로그램에도 버전이 이천십으로 표기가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앞으로 이 버전에 대한 엑셀 프로그램 사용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러한 이제 여러 가지 과목에 응시를 하실 수 있고, 또 우리는 앞으로 그중 한글 엑셀이라고 하는 과목에 응시를 할 텐데, 자, 시험을 어떻게 잘 봐야 좋은 자격을 취득할 수 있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ITQ 시험은요, 오백 점 만점을 기준으로 해서 에이등급부터 씨등급까지 등급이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등급별로 자격을 부여받으실 수가 있겠는데요. 자, 우선 에이등급은 오백 점 만점 기준 사백 점부터 오백 점 대역의 점수를 획득하신 분들에게 에이등급 자격이 부여가 되고, 자, 삼백 점에서 삼백구십구 점까지는 비등급, 이백 점에서 이백구십구 점까지는 씨등급의 자격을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백 점 미만의 점수는 불합격 처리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최소한 이백 점 이상의 점수를 획득해 주셔야 자격증을 부여받으실 수가 있고, 또 그 본인이 취득한 점수 대역에 따라서 등급이 매겨지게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는요, 뭐 단순히 자격증만 취득하는 것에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왕 취득할 자격증 가장 좋은 등급인 에이등급을 목표로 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본 강의를 들으시는, 어, 모든 분들께서 자, 강의를 잘 집중해서 따라와만 주신다면 에이등급 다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이끌어 드릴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도 모든 강의를 빠뜨리지 않고 꼼꼼하게 잘 들어주시면 좋겠네요.
자, 그럼 시험 배점과 시험 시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시험은요, 과목별로 치러지게 되는데 과목당 오백 점 만점으로, 어, 채점을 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문항별로, 어, 각 항목들에 대한 점수가 부여가 되는데요. 자, 문항은 최소 다섯 문항에서 열 문항 정도, 세분화되어 있는 문항들까지 따지면 조금 더 많은 문항 개수가 나올 수가 있는데 대략적인 구분 항목으로는 오에서 십 문항 정도가 출제가 되고요. 자, 실기 시험으로 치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엑셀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셔서 그곳에다가 데이터 입력 작업 및 분석 작업 등을 수행을 하시는 그러한 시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험 시간은 과목별로 육십 분의 제한 시간이 주어지니까요. 한 시간 안에 모든 문제 풀이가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많은 연습을 하셔야 되겠지요. 자, 시험에 접수를 하시는 방법은 정보기술 자격 ITQ 홈페이지인 ITQ 점 오알 점 케이알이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회원 또는 비회원으로 직접 접수를 하셔서 온라인상으로 접수를 하셔서 시험에 응시를 하실 수 있고요. 자, 시험은 매달 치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번 달에 시험 접수 기간에 접수를 하시면 다음 달 시험일에 시험을 보실 수 있다. 자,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ITQ 시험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어떻게 여러분들 마음의 준비가 좀 되셨나요? 자, 어떤 분들은 아, 엑셀이라고 하는 과목 자체가 많이 어렵다고들 하던데 과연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수가 있어요. 자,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본 수업만 잘 따라와 주시면 제가 어떻게 된다고 했죠? 자, 모든 분들 다 A등급으로 좋은 등급의 자격증을 취득을 하실 수 있도록 이끌어 드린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단, 여러분들 저하고 한 가지 약속은 하셔야 될 거예요. 자, 온라인 강의는 눈으로 보는 강의이기도 하지만 또 여러분들께서 이 강의를 토대로 연습을 꼭 바-, 어, 반드시 뒷받침해 주셔야 되는 강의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각 매 강의마다 본 강의 내용을 수업을 잘 들으시고요. 자, 제가 각 강의마다 제시해드리는 예제 파일이 있습니다. 그 해당 예제 파일을 반드시 다운로드 받으셔서 여러분들이 직접 문제풀이라든지 어떤 지시되어 있는 사항들을 해결해 보셔야 될 거예요. 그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꾸준히 하신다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온라인 강의의 장점이 못 이해한 부분들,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을 반복해서 들을 수 있다라는 것이 장점이잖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어떤 특정 강의 부분에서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해당 강의를 이해가 될 때까지 반복해서 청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어, 모든 강의가 반드시 꼼꼼하게 잘 체크되어서 본인이 완벽하게 이해가 되었을 때 마지막에 나오는 어떤 기출문제 풀이들까지 여러분들이 원활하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강의를 다 듣고 나면 여러분들 시험을 잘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오리엔테이션 간단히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강의부터 본격적으로 엑셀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어떤 프로그램인지 또 우리 시험에서는 어떤 내용도 준비해야 되는지 배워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